자, 최고차항 계수가 1인 그리고 3차 함수 차수를 알려줬다. 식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. 계수를 알려줬다. 더 식에 가깝게 식의 모양을 찾는 게 이제 주된 발상일 수 있겠다. 이런 생각 가집니다. 일단은 n,0을 지나요. X축을 딱 그려놓고 n,0을 지납니다. 자, 그 다음 요거 해석 저번에 한번 알려줬어. 이거 해석은 요놈과 요놈의 곱하기가 0보다 크거나 같다. 두 놈의 곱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은 부호랑 관련이 있다라고 했다. 그래서 x 플러스 n이 0 이상이고 fx가 0 이상이거나 아니면 x 플러스 n이 0 이하이고 fx가 0 이하인 거. 즉 x가 마이너스 n 이상이면서 fx가 0 이상이 되고 x가 마이너스 n 이하이면서 fx가 0 이하다. 그럼 우리 상황에 더 맞게끔 표현한다면 x가 마이너스 n보다는 오른쪽에 있을 때, 크거나 같을 때의 그래프는 항상 x축 아래쪽에 내려오면 안 된다라는 거. 그 다음 x가 마이너스 n을 기준으로 fx는 x축 위로 올라가면 안 된다라는 거. 이해 갔나요?
네.
맞죠? 부호로 따지면 항상 양수, 0도 될 수도 있고. 그럼 봐봐봐. n이 자연수다 보니까 마이너스 n 여기 있거든요. 그러면 이 생각이 첫 번째야. 마이너스 n 값인 x가 마이너스 n일 때를 기준으로 fx의 부호가 바뀌어야 돼, 안 바뀌어야 돼? 바뀌어야 되겠죠?
네.
왜냐하면 딱 마이너스 n을 기준으로 양수, 음수 쉽게 생각하면 말이야. 맞지? 그러면 n 마이너스 n 왼쪽에서는 이런 식으로, 오른쪽에서는 이렇게 부호가 바뀌어야 이 말의 타당성이 생기는 거다. 맞지? 이거 외쪽은 없어요. 3차 함수라는 그래프 개형을 생각한다면 말입니다. 그 다음 그러면 이 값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n이라는 값을 기준으로 항상 x축 위쪽에 항상 x축 아래쪽에 그려져야 되는데 얘가 갑자기 n,0을 찍어버려요. Fx가 n,0을 찍어버린다고. 그럼 그 말만 해석하면 문제는 끝이 납니다. 얘는 요런 식으로 갔다가 어떻게 찍고 가야 되는데 이게 관통해버리면 어떻게 돼? Fx가 항상 위쪽에 그려져야 된다며. 그래서 아래쪽 내려오면 안 돼. 그러면 접하면서 갈 수밖에 없는 형태. 3차 함수 그래프 개형을 생각했을 땐 얘가 깔끔하게 요런 식으로 그려지는 함수가 되겠네요. 이게 3차 함수 그래프 개형 될 수 있는 이 상황을 만족시키는, 그리고 이 상황도 만족시키는 3차 함수 그래프 개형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x절편은 이렇게 알게 됐으니까 fx식을 설정할 수가 있겠죠. Fx는 어떻게 설정됩니까?
X 빼기 n의 제곱.
X 플러스 n 하고 x 마이너스 n의 제곱이 되겠죠. 이것은 접하는 거니까. 그 다음 최고차항 계수는 1이라고 했으니까요. 맞나요? 그럼 극대값 찾아. 일단 극소값은 0입니다. 맞죠? 극대값은 여기 x값을 먼저 찾아야 되는데 얘를 미분해서 는 0 하면 되겠지. F'x는 0 하면 그 값의 위치가 나올 거 아니야. 찾을 수 있어요. 근데 저번에도 한번 언급했었습니다. 이제 수능 기출에 가까워지면서 수능에 다 가까워지면 지려면 이런 비율 관계는 당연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. 지금 요렇게 평행하게 그었지 않습니까? X축에 맞지? 그럼 이거는 요렇게 요렇게 비율 관계가 몇 대 몇이다?
1대2.
좋아요. 1대 2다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전체 길이가 몇이죠? 2n이죠. 2n이란 길이를 3등분했어. 그럼 이 길이는 3분의 2n 맞나요? 그러면 여기 좌표에서 마이너스 n이란 걸 사서 오른쪽으로 3분의 2n만큼 가면 여기 x좌표는 마이너스 3분의 n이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극대값은 어디에서 가지겠다?
마이너스.
X가 마이너스 3분의 n일 때 따라서 극대값 an은 맞지? <clears throat> F 3분 f 마이너스 3분의 n이랑 똑같죠? 이해갔나요?
네.
그럼 대입하면 3분의 2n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4n의 제곱이 돼서 부호는 플러스 27분의 32n 세제곱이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. An이 요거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. 여기까지 가요? 근데 an이 뭐가 되길 원해?
자연.
자연수. 그럼 뭐 쉽죠? 뭐 다행히 얘가 뭐니까 3의 3승분의 36 약분 안 되는 게 확실하니까 n이 될 수 있는 얘가 자연수가 되게끔 만드는 n의 최소값은 n이 그냥 3일 때만 하면 되는 거겠죠. 이해하셨습니까?
네.
이렇게 처리할 수 있다.